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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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어떠세요? 여튼간에 신나고 즐겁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그 옛날 조선시대에도 어떤 특별히 기쁜 날이 있으면 꽃을 선물을 했대요. 제가 요즘에 조선 왕조 실록을 이렇게 재미삼아 이렇게 조금씩 검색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꽃이라는 게 그 옛날부터 현재까지, 그리고 그 지금보다 더 미래까지 꽃은 항상 우리 곁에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러분 화병꽂이인데요. 예전에 썼던 화병이에요. 저에게 이 화병꽂이를 주문하셨던 분이라거나 아니면 이 화병 가지고 수업을 하신 분들은 음, 이 화병이 있을 거니까 제가 지금 하는 디자인을 집에서 시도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은요, 이거 <laughs> 이틀 전에 제가 찍었는데요. 앞에 부분에 사운드가 하나도 안 들어가서요. 앞부분만 찍으려고 준비를 했어요. 으, 여기 자작나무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자작나무 가지가 아니어도 딱딱한 나무 가지면은 충분할 것 같아요. 이거를 여기에 맞춰서 잘라서 들어가는데요. 딱 맞게 잘라서 완전히 안쪽 끝에 걸쳐 놓고요. 그리고 그 위쪽으로 십자가로 하나 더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 가지 십자가에 이 간격이 좀 있어야 꽃을 지그재그로 넣기가 편리할 겁니다. 고무줄, 고무줄을 여기다가 딱 튕겨줍니다. 땅! <laughs> 자, 첫 번째 꽃으로 금잔화 준비했습니다. 이 한겨울의 금잔화입니다. 이거를 한목에 그룹핑으로 그냥 들어갈 거거든요. 여기 밑에 줄기를 가지런하게 자르고 높낮이가 달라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거를 한 번에 한쪽 면에다가 이렇게 넣어줍니다. 한쪽에 이렇게 그룹핑으로. 이게 <laughs> 실수했던 부분까지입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수업으로 고고 고고. <laughs> 두 가지 종류의 장미를 준비를 했어요. 얘는 빈티지 카푸치노이고요. 겉잎이 이렇게 붉게 물들어져 있어요. 핏빛같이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이거는 나이팅게일.
이것도 겉잎이 참 예뻐요. 이렇게 초록 색깔로 이렇게 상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주 아주 매력적입니다. 좀 더 길게 카푸치노 넣어주고, 금잔화는 좀 낮게, 장미는 좀 길게 해서 자리를 잡아주었고요. 자, 이제 저는 소재를 들어갈 거예요. 미모사 준비했습니다. 미모사 너무 예쁘죠? 붉은 색깔 미모사가 없습니다, 여러분. <laughs> 미모사는 노란색에 초록 옅은 잎이 있는데 이거는 붉은색으로 물을 먹인 것 같아요. 네, 염색이 된 미모사인데 왜 지금 넣냐? 이유는 딱히 없고요. <laughs> 제가 소재를 넣는 걸 깜빡했어요. 아, 제 잘못이 큽니다. 아, 문제야 문제. 자, 이걸 사이사이에 넣어줍니다. 그래도 처음에 안 넣고 나중에 넣었을 때 좋은 점은 미모사의 이파리라든지 꽃을 다 활용하기가 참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처음에 들어가면요, 처음에 넣었던 반 이상이 어디로 갔는지 사라진 것처럼 <laughs> 없어져요. 꽃에 다 묻혀가지고. 그래서 저는 사실 소재를 채워 넣는 용이다라는 그런 가정이 있지 않은 한 중간이나 끝에도 넣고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이 라인감으로 함께 사용을 해줍니다. 그리고 앞쪽에 살짝 눕혀도 좋을 것 같아요. 장미를 살짝 들어서 밑으로 라인을 밑으로 빼주고요. 이렇게 미모사를 넣어 주었어요. 한쪽으로 긴 형태가 되겠습니다. 다음 꽃으로 라넌큘러스입니다. 여러분 너무 예쁘죠? 뒤에 있는 자주빛도 너무 예쁩니다. 그죠? 아! 라넌큘러스 넣기 전에 스타치스입니다, 여러분. 이 스타치스로는 조금 더 망의 역할과 그리고 이런 끝부분들을 아주 자연스럽게 이 금잔화부터 카푸치노, 미모사까지 이어지게끔 만들어 놓고 그 사이사이에 이 라넌큘러스를 넣을 건데, 라넌큘러스를 저는 라인감 같이 좀 길게 쓰고 싶거든요. 이 길이감 그대로. 그래서 아래에 좀 짧게 들어갈 그런 꽃이 필요합니다. 짧은 걸 해놓고 긴 걸로 넘어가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어떤 점이? 제가 이렇게 팔로 계속 치면서 부러질 일이 없습니다. <laughs> 저 이제 교정 끝나갑니다, 여러분. <laughs> 아, 이 힘듦의 시기가 이제 벗어나고 있습니다. 잘한 것 같지만 어쨌든 이 몇 개월 동안 너무너무 힘들었네요. 너무 이쁘다. 아, 저는 스타치스가 왜 이렇게 좋은가 모르겠어요. 이번에 진짜 종종 많이 쓴 것 같아요. 스톡을 최근에 많이 안 썼고 스타치스를 더 많이 쓴 것 같아요. 지금은 스타치스의 시기인가 봐요, 저한테.
길게도 써도 좋습니다. 그래서 긴 라인의 미모사 아래에다가 다시 한번 저는 넣어서 라인감 만들어주고, 좋았어. 여기에 이제 라넌큘러스 한쪽으로 라넌큘러스를 모아서 넣어주었습니다. 자, 이제는 여기에 스프레이 장미, 솔라 장미를 준비를 했습니다. 너무 이쁘겠다. 떨어지는 이 라인의 끝부분이 아주 얇아서 툭 떨어지는 느낌이 너무 매력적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대로 아래로도 넣어주고, 이 스타치스와 미모사가 꽃과 꽃 사이의 간격에 이렇게 스펀지 같은 역할을 해주거든요. 스펀지 역할을 해주다 보니까 꽃의 간격이 아주 자연스럽게 만들어주고, 그리고 꽃의 이 끝부분이나 이런 게 부러지는 이런 염려도 없을 정도로 다른 꽃들을 많이 도와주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뒤쪽에도, 뒤쪽이라도 반대편 여기에 거베라를 써주겠습니다. 실거베라, 이거는 미니 거베라. 색깔이 너무 예쁘죠? 양쪽이 다른 느낌이에요. 이렇게. 여기에 좀 더 라인감을 만들어주기 전에 <laughs> 더, 또 예쁜 거. 카네이션입니다. 스프레이 카네이션. 색깔 너무 예뻐요. 정말 고급스러운 카네이션의 색깔입니다. 오래가는 참 좋은 꽃인데 너무 이것만 써야 되면 지겨울 수도 있을 수도 있겠어요. 하지만 저는 지겹지 않은 꽃 중에 하나거든요. 보조 역할을 너무 잘해주고요. 때로는 보조가 아니라 메인으로 써도 너무 고급스럽게 나오니까. 꽃말도 너무 중요할 때가 있지만요. 꽃이라는 거에 꽃말이 좋은 뜻도 있지만 나쁜 의미를 갖고 있는 것도 있어요. 뭐, 뭐 영원한 이별, 뭐, 뭐 그런 쪽으로 막 가는 꽃이 있는데, 근데 너무 예뻐. 꽃말이 나쁘다요. 그 꽃이 안 좋은 꽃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너무 꽃말로 꽃을 산다기보다 그 메시지는 말로 전하고 그 사람에게 어울릴 만한 그런 꽃의 느낌을 좀 찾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뭔가 느껴지는 이미지에 맞춰서 꽃 색깔이라든지 꽃 종류를 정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개인적인 의견이 있습니다. 안 좋은 의미가 있는데 그거 막상 사주고 나면 어, 괜히 그거 했나 그런 생각 굳이 할 필요가 없잖아요. 짧은 거는 뒤쪽으로, 긴 거는 앞쪽으로, 차츰차츰 앞쪽으로 갈수록 길어지게끔. 그래서 쭉 전체적인 느낌은 길고 이 안에서 꽃은 이렇게 흐름을 탑니다.
보랏빛의 아스틸베입니다. 길게 뻗어서 써줍니다. 버터플라이 라넌큘러스 들어가고요. 그리고 천일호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이제 꽃은 준비한 거는 다 끝났어요. 이제 마지막 클라이막스만 남아있으니까 끝까지 <laughs> 지켜봐 주세요. 자, 이제 버터플라이 이 흔들림이 너무 예뻐서 안 준비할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지금 꽃들이 너무 많거든요. <laughs> 그래서 많이 넣지는 못합니다. 위에서 한 번 더 반대편 밑에까지 넣어주면서 이제 천일호 들어갈게요. 아주 얇은 가지이기 때문에 제가 준비를 해서 넣는 거지 아니었으면 못 넣었을 뻔했습니다. 제가 쳐다보는 앞면과 옆면 네, 중점적으로 넣어주겠습니다. 무게가 확 넘어진 것처럼 느껴질 정도로 많이 뉘어졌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스파라거스 로즈 골드 색깔의 아주 예쁜, 음, 완전 예쁘죠? 고무줄 사이에 집어넣습니다. 고무줄이 있는 부분에 저는 벨벳 리본을 활용을 해서 벨벳 붉은 리본으로 한번 이렇게 예쁘게 묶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끝났습니다. 아스파라거스, 뭐 아스틸베, 어, 버건디 색깔의 라넌큘러스, 뭐 등등 모든 꽃들이 정말 우아한 그 아름다움을 표현을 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한없이 밑으로 처지는 게 참 예쁜 것 같아요. 둥글고 낮은 화기도 다양한 친환경적인 방법으로 예쁜 화병꽂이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금잔디, 금잔화가 <laughs> 사실 아, 이 조합이랑 맞을까 했지만 제 머릿속에서는 시뮬레이션을 막 돌려봤을 때에는 어, 나름 괜찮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써봤는데 다음에도 비비드한 어떤 색감과 약간 빛을 발한 듯한 색감과 조합을 좀 재미나게 또 쓸 수 있겠다라는 그런 또 뭔가의 느낌이 옵니다. 네. <laughs> 여기 위에 제가 소나무를 여기다 걸어놨거든요. 오두막집에서 꼭 꽃놀이 하는 것처럼 되게 재밌었어요. 음, 보여드리고 싶네요. 되게 예쁜데. <laughs> 네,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한 달려봅시다. 후, 후, 후. <laughs>